우와. 아. <laughs>
<laughs> 너무 잘 지내도 곤란하려나. 곤란하지. 응? 갑자기 확, 시간이 확 늘어났네. 자, 그러면 캐트리의 집 출발! 미션 몬스터를 쓰러뜨리자.
좋아, 달리자. 자, 스킬을 선택해. 러시안 트위스트.
러시안 트위스트.
제대로 비틀어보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여섯 개로 갈라진 식스팩을 만들어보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절반 남았어. 왼쪽, 오른쪽, 앞으로 이십 번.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앞으로 열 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앞으로 다섯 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잘 해냈어. 저기 휘청거렸어. 찬스야. 러쉬 복부 트위스트.
복부 트위스트.
부지런히 움직여서 공격을 많이 맞추자.
최고야! 복근 가드! 링끈을 조일 때는 다리를 살짝 굽혀. 운이 좋았어. 스킬을 선택해서 공격해. 사이드 스텝!
사이드 스텝.
정확한 자세로 힘차게 움직여봐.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팔을 힘차게 위로 뻗자. One, two, one, two, one, two. 절반 남았어. One, two. 앞으로 이십 번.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앞으로 열 번. One, two, one, two. 앞으로 다섯 번. One, two, one, two. 잘 해냈어. 복근 가드! 팔이 아닌 복부에 힘을 줘. 계속해서 가자. 스킬을 선택해줘. 허벅지 들기 콤보!
허벅지 콤보.
정확한 자세로 힘차게 움직여봐. 왼쪽, 오른쪽, 내려, 올려. 왼쪽, 오른쪽, 내려, 올려. 왼쪽, 오른쪽, 내려, 올려. 왼쪽, 오른쪽, 내려, 올려. 왼쪽, 오른쪽. 힙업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 왼쪽, 앞으로 삼십 번. 올려. 왼쪽, 오른쪽, 내려, 올려. 왼쪽, 절반 남았어. 올려. 왼쪽, 오른쪽, 앞으로 이십 번. 올려. 왼쪽, 오른쪽, 내려, 올려. 왼쪽, 오른쪽, 내려, 올려. 왼쪽, 오른쪽, 내려, 올려. 앞으로 열 번. 오른쪽, 내려, 올려. 왼쪽, 오른쪽, 앞으로 다섯 번. 왼쪽, 오른쪽, 내려, 올려. 왼쪽. 최고였어. 계속해서 조여.
아,
수분 보충도 잊지 마.
파랑 스킬 다 썼, 다 썼는데 이때 파랑 스킬 빼고 다 내리네.
플랭크 엉덩이 들기!
으차.
좋아, 움직이자. 복부 주변을 매끈하게 만들자. 좋아, 좋아! 바로 그거야! 좋았어! 완벽해! 오케이! 눈부셔! 좋아, 좋아! 대단해! 잘했어! 앞으로 이십 번! 오케이! 움직임 좋아! 좋아! 굉장해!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아! 훌륭해! 좋았어! 엄청난데? 오케이! 나이스! 좋아, 좋아! 너의 한계에 도전해봐! 좋았어! 잘했어! 좋았어! 앞으로 열 번! 오케이! 잘했어! 좋아! 오케이! 좋았어! 앞으로 다섯 번! 바로 그거야! 좋아! 앞으로 세 번! 좋아! 파이팅! 마지막 한 번! 오케이! 잘 해냈어! 서두르지 말고 일어서. 복근 가드! 숨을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줘. 이거 만만치 않은데? 파이팅! 발장구치기!
발장구치기.
발을 올리고 내릴 때 자세에 집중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여섯 개로 갈라진 식스팩을 만들어보자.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절반 남았어. 오른쪽, 왼쪽. 앞으로 이십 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앞으로 열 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앞으로 다섯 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잘 해냈어. 적이 휘청거렸어. 찬스야. 러쉬 페달링. 무릎을 제대로 끌어당겨. 최고야! 복근 가드! 팔이 아닌 복부에 힘을 줘. 좋아, 스킬을 선택해줘. 의자 자세!
의자 자세.
천천히 내려가자. 천천히 제자리로. 팔을 들어 올릴 때는 가슴을 활짝 펴. 퍼펙트! 위험해. 강력한 공격이 올 것 같아. 쉽진 않겠지만 여기선 강력한 가드로 막아내자. 엉덩이를 낮춰. 링콘을 세 개 조이면서 다리를 계속 굽히자.
좋았어.
잘 견뎌냈어. 무리하지 말고 필요할 땐 쉬어. 사이드 앵글 자세!
사이드 앵글 자세.
천천히 왼쪽으로 비틀자. 탄탄한 허리 만들기에 도움이 될 수 있어.
좋아, 좌우를 바꾸자. 발 바꾸는 것도 잊지 마. 천천히 오른쪽으로 비틀자. 소화 기능의 향상을 기대할 수 있어. 완벽해! 스킬을 선택하자. 힘내! 레그 레이즈!
레그 레이즈.
좋아, 움직이자. 코어 강화에 추천하는 운동이야. 잘했어. 최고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훌륭해. 오케이. 나이스. 좋았어. 잘했어. 완벽해. 오케이. 좋아, 좋아. 눈부셔. 좋아, 좋아. 최고야. 좋아, 좋아. 오케이. 엄청난데? 좋아. 좋아. 잘했어. 좋았어. 이대로 계속 해볼까? 좋았어. 오케이. 좋았어. 앞으로 열 번. 할 수 있어. 바로 그거야. 좋아, 좋아. 잘했어. 좋아, 좋아. 앞으로 다섯 번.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앞으로 세 번. 좋았어. 좋아, 좋아. 마지막 한 번. 나이스. 잘 해냈어. 서두르지 말고 일어서. 복근 가드. 숨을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줘. 좋아. 스킬을 선택해줘. 앉아서 무릎 당기기.
앉아서 무릎 당기기.
자, 가자. 복부 주변을 매끈하게 만들자. 잘했어. 움직임 좋아. 좋아, 좋아. 대단해. 좋았어. 잘했어. 굉장해. 좋아. 좋았어. 바로 그거야. 오케이. 나이스. 좋았어. 오케이. 굉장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최고야. 좋아. 잘했어. 훌륭해. 잘했어. 바로 그거야. 좋았어. 잘했어. 좋아, 좋아. 페이스를 올려볼까? 오케이. 할 수 있어. 좋아, 좋아. 앞으로 열 번. 오케이. 좋아. 잘했어. 좋았어. 파이팅! 앞으로 다섯 번. 잘했어. 오케이. 앞으로 세 번. 좋아, 좋아. 오케이. 마지막 한 번. 좋았어. 잘 해냈어. 서두르지 말고 일어서. 복근 가드.
링콘을 조일 때는 다리를 살짝 굽혀. 무리하지 말고 필요할 땐 쉬어. 의자 자세! 천천히 내려가자. 천천히 제자리로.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오지 않도록 주의해. 퍼펙트! 복근 가드!
여기 아직도 남았어?
계속해서 조여! 운이 좋았어! 이거 만만치 않은데? 화이팅! 백 푸시!
백 푸시.
좋아, 움직이자! 숨을 내쉬면서 링콘을 조이자. 좋아, 좋아. 몸을 많이 움직였어. 나이스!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 아, <laughs> 어?
Good luck.
어?